예배 성공하면 되어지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그리고 삶이 되어져요. 가장 중요한 것이 예배 성공입니다. 예배 성공해서 인생 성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에 이미 작정하고 부르셨어요. 이미 축복 주시기 위해서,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이미 작정하시고 계획하시고 부르셨습니다. 우연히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닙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삶의 인도를 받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일 우리가 건지움을 받지 못하고 애굽의 종, 사탄의 종으로 계속 살았다면 저주를 피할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저주라는 말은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안 되게 하는 거예요. 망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 후손들이 당하는 그 재앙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네 삼, 사대가 저주를 받으리라. 우상 숭배하면 세상에는 고통의 때, 멸망의 때가 와요. 결국 그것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면 그 인생은 영원한 지옥 인생입니다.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고 그 후로는 뭐가 있다 했습니까? 심판이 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만나지 못하면 그 멸망에서, 그 지옥 인생에서 빠져나올 길이 없어요. 그 죄에, 그 사탄에게 묶여있는 자들을, 그 옥무와 그런 덫에 묶여있는 사람들을 빠져나오게 해줄 수 있는 먼저 된 자, 그런 전도자 인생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이십 장에는 십계명이 나오는데 십계명은 하나님이 주신 율법입니다. 그리고 율법 중에서 율법의 요약이에요. 최고의 요약본입니다. 열 가지로 함축해놨어요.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계명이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사람에 관한 계명이에요. 자, 하나님에 대한 계명, 첫 계명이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그랬습니다. 엄청난 많은 우상을 섬겨요. 엄청난 많은 신들을 섬겨요. 다음 두 번째 뭐라 했습니까? 무슨 모양을 만들고 거기 절하지 말라. 우상 숭배하는 나라, 개인 다 실패합니다. 나라도 실패해요. 삼 계명이 뭐냐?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하나님을 제대로 안다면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제대로 안다면 축복받게 되어 있어요. 네 번째, 안식일을 거룩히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자기 머리로, 자기 능력으로 하면 한계 옵니다. 열심히 해도 안 돼요. 하나님의 성령의 그 감동에 사로잡힌 자, 그 누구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여섯째 계명이 뭡니까? 살인하지 말라. 보통 말이 아니죠. 날이 갈수록 폭력, 이 끔찍한 범죄들이 계속 일어납니다. 간음하지 말라. 마지막 때 가정이 다 파괴되고 어마어마한 문제가 온대요. 가정은 하나님 주신 선물인데 이 마지막에는 이 사탄이 가정을 파괴하려고 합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김밥 하나 먹어야 되는데 내가 두 개 먹었다고 계명 어긴 걸까요? 남들 모르게 하는 거. 정말 그것을 인해서 내가 피해를 준다면 문제가 되는, 됩니다. 그 다음 아홉째 계명이 이웃을 해하려고 거짓 증거하지 말라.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라 말씀했습니다. 이 열 가지 계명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에 관한 계명, 사람에 관한 계명을 딱 주시면서 이 안에서 한번 살아봐라. 우리는 이 말씀대로 살 수는 없어요, 다. 근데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주신 계명은 이 안에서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 제일 첫 번째 계명이었고, 왜? 이게 완전 복음이 완성되어 갔지 않습니까? 율법이 복음으로 완성되어 갔어요. 그리고 이제 그 완성된 복음 안에서 서로 사랑하라. 그게 뭡니까? 예수 생명, 예수 능력, 예수 축복이에요. 우상과 종교가 틈타지 못하게 하는 그런 거짓 세상, 그런 타락 문화가 휩쓸지 못하게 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응답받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됩니까? 성령 충만하면 돼요. 이 시간 예배 성공하면 돼요. 성령 충만하세요. 또 여러분 교회 밖을 나가서 너무 힘들다, 너무 어렵다, 안 된다, 다른 거 놓고 기도하지 마세요. 하나님, 이 시간 성령 충만함 주세요. 그 성령 충만함 속에 흑암도 꺾이는 것이고 만남의 축복도 일어나는 것이고, 거기다가 하나만 더 붙는다면 하나님 나에게 오력을 주옵소서, 영력, 지력, 경제력, 체력, 인력을 주옵소서. 그리고 누굴 놓고 축복 기도할 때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 저 영혼에게 성령 충만 주옵소서, 영력, 지력, 경제력, 체력을 주옵소서. 오늘 완벽한 그리스도, 완전한 그리스도, 그리고 또한 완전한 헌신과 영광 속으로 들어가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